최화정 유튜브 주방용품 감자탕 미니화로. 드림팜 스푼은 요리의 필수적인 도구로 비스듬히 앉아 긁을 수 있는 독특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실리콘 소재 덕분에 비점착성이 뛰어나 어떤 재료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측정 라인이 있어 정확한 양을 쉽게 측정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길이는 이십팔 센티미터로 적당하며 노란색으로 밝고 경쾌한 느낌을 줍니다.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가벼우면서도 튼튼해 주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드림팜 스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뉴비아 싱글 미니화로 뉴비아 엠비 천입니다. 이 화로는 십칠 곱하기 십칠 엑스 이 점 영 센티미터의 아담한 사이즈로 혼자 또는 소규모에서 고기를 구워 먹기에 안성맞춤인데요. 고체 연료 타입으로 에탄올 고체 연료가 삼십 그램씩 열다섯 개 들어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휴대성이 뛰어나서 캠핑이나 바비큐에 쉽게 챙겨갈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다만 그릴망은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의 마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가벼운 무게와 견고한 구조 덕분에 실용성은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구울 때의 연기가 적고 기름튀임도 거의 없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혼자서 혹은 둘이서 간단히 분위기를 내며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쿠진아트 뉴 컴팩트 에어프라이어 오븐 티오에이 오이 케이알은 다이얼식 조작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내부의 투명창을 통해 조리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스테인리스 소재로 내구성과 위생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구 리터의 적당한 용량으로 십이 인 가구에 적합합니다. 여섯 가지 조리 기능을 제공하여 토스트부터 에어프라이, 베이킹까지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죠. 특히 온도를 최대 이백삼십 도까지 조절할 수 있어 고기 요리에도 적합합니다. 모던한 실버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이 년 품질 보증 서비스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쿠진아트의 브랜드 신뢰성 덕분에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